다 어디로 포로로 잡혀가냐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곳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적인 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던 그러한 시대에 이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또 우리 지난주 한 주간 동안에요, 이 에스겔을 묵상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에스겔 시대와 지금 이 시대가 너무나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별히 영적인 시각으로 볼 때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는가, 그리고 우리 이 사람들의 마음이 그러한 시대에 우리 에스겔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사역을 감당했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에스겔이 가졌던 그 사명, 그 사명을 우리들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같이 가져서 우리 민족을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고 또 이 사회를 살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에스겔이 받은 사명은, 우리 에스겔이 받은 그 사명 앞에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는 어떠한 시대였던가, 우리 한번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늘 에스겔서 2장을 이렇게 보셨는데요. 2장 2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서 2장 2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3절을 잘 보시면은요, 그 시대에 에스겔이 살았던 시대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오늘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 성도들의, 그 사람들의, 백성들의 마음 상태는 어떠하였느냐면 패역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나를 배반하였다. 마음이 패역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을 배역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는요, 그들이 얼굴이 어떻게 해요? 뻔뻔하고 마음은 굳은 자니라.
여러분, 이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 사람들의 마음 상태가 마음이 패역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은 굳을 대로 굳어있고 그러한 시대에 에스겔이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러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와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비교해 볼 때 지금 많은 사람들이 풍요롭게 살지만 영적인 시각으로 보면 이 시대는 패역한 영혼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거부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은 가면 갈수록 굳어지고 있고 얼굴은 뻔뻔해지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마지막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돈과 쾌락을 추구하며 이 무한 경쟁 속에서 사람들이요 사랑은 식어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살면서 사람들이 마음이 많이 강팍해져 있다. 그리고 내 마음도 옛날처럼 그렇게 순수하지 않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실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전도하기가 너무나 힘든 시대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왜 전도하기가 힘드냐면 사람들의 마음이 패역하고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그 굳은 마음들 때문에 어떠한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받아들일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그러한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도 그렇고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도 그렇고 무엇을 하기가 힘든 시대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가 힘든 시대. 그리고 우리가 전도한다 할지라도 전도가 잘 되지 않는 시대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전도를 잘했던 분들도 요즘에 전도가 많이 힘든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패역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굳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의 쾌락과 돈과 그리고 물질적인 것에 사로잡혀서 달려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는 것이 에스겔의 사명이요, 지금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사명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오늘 2장 7절에 보니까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도할지어다.
그들이 마음이 패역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받아들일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 할지라도 너의 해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분들, 가족이나 친지들, 그리고 이웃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 여러분들 전도해 보셔서 알겠지만 그렇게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유와 똑똑한 말로 우리들이 말하는 것들을 대적하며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리석은 자처럼 생각이 들 정도로 그들은 지식적으로 우리들에게 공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종교 다원주의, 그러한 시대에 예수님만이 구원이다라고 외치는 저희들에게 오히려 그들이요, 왜 예수님만 믿어야 되느냐고 우리들에게 공격을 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희들은 복음을 전파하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 전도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자기는 정말로 다른 사람은 다 교회 다녀도 자기 자신은 교회를 절대로 안 다닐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다른 사람은 전도를 받아갖고 교회를 가지만 나는 누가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 훌륭한 교수님, 훌륭한 신앙인이 와도 나에게 별짓을 다 한다 할지라도 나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사람들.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주시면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사명은, 여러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들이 해야 될 사명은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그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너희는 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사명은 에스겔도 패역한 시대에, 마음이 굳어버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불러서 너 그들이 말씀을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너희의 사명은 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이 너희의 사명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요, 복음 전파하기 힘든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명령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거죠. 심지어요, 복음을 전파할 때 너희들이 큰 상처를 받을 수 있고 고통을 당할 수 있고 핍박을 당할 수 있음을 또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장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장 6절. 성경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집중하시고 2장 6절 시작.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기 힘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복음을 전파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 복음 전파하는 일을 통해서 우리들이 가시와 찔레 그리고 전갈에 찔린 것처럼 쏘인 것처럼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자가 고통이 있을 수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환난이 있을 수 있고 생각지도 못한 고통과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러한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너가 해야 될 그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을 증거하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시다가 전도하시다가 사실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하다가 온갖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감옥에도 가고 매도 맞고 침뱉음도 당하고 죽을 몽둥이에 맞아갖고 죽을 위기도 얼마나 많이 걸리고 여러 복음을, 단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이유 때문에 바울은 수도 없이 많은 핍박과 죽을 고비를 넘기고 또 넘기고 넘기고. 기독교 역사를 여러분 살펴보면은요, 우리 한국 교회도 그렇고 세계적인 그러한 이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기 그 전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피를 흘리고 순교를 당하고 핍박과 환난을 당하였는지 모릅니다. 그분들도 똑같은 그런 의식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너가 복음을 증거할 때 가시에 찔린 것처럼 그리고 찔레에 찔린 것처럼, 그리고 전갈에 쏘인 것처럼 그러한 고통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전도를 하다가 이 가시와 찔레와 전갈에 찍힌 이 고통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내가 전도를 조금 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말로 나를 막 상처를 주고 무시하는 것 같고, 그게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막 속상해하고 내가 다시는 전도하나 봐라 막 이런 마음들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마음이 생긴다 할지라도 너는 포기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이 시대는 전도하기가 그렇게 쉬운 시대가 아니고요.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면 고통이 뒤따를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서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포하면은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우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정말 가시와 찔레 이 전갈에서 우리 자신들이 더 죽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전하기 위해서 먼저 준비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3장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3장 1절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에스겔에게요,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양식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그러한 말씀. 신학교 딱 들어갔더니 조직신학이라고 하는 그 과목이 있는데, 조직신학 그 교수님이 강단에 딱 서시자마자 첫 시간에 우리 신학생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의 혈관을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 툭 건드리면 거기서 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툭 튀어나오게 하십시오. 머리를 찌르건 가슴을 찌르건 어디를 찌르건 공격을 하던 말씀이 탁 튀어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직신학 그 교수님의 말씀이요, 얼마나 와닿는지. 근데 그분의 삶을 이렇게 보니까는요, 참 머리도 좋긴 좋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우리가 신학생들이 질문을 하나 딱 던지면은요, 그 말씀에 대한 것을 원어적인 것들도 그렇지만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깨가지고 설명을 해주세요. 정말 어디를 톡 누르면은 그냥 줄줄줄줄줄 나와갖고 아 그렇구나 하고 말씀을 통해서 확 깨닫게 해주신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려면은요, 저와 여러분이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설명해주고, 그리고 내가 깨달은 것을 그에게 알려주고, 그렇게 할 때 여러분, 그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영혼이 변하겠나 우리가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전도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 미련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전도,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미련함이 하나님에게는 능력이요 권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때, 그 무장한 말씀을 통해서 외치고 선포할 때 여러분 주변의 수많은 영혼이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한번 살아야 돼요. 우리가 잘 살아야 돼요. 사업도 잘하고 직장생활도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 땅에 살아서 여러분 잘 먹고만 잘 살기만 하고 부자로 살고 윤택하게 건강하게만 살다가 인생 마치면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겐 사명이 있습니다. 에스겔이 받은 사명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사명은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자. 다시 한번 크게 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자. 여러분 한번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 태어나가지고 교회는 많이 다녔지만 그래도 여러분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교회 다니면서 한 번은 읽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읽어갖고 말씀 무장이 되느냐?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 신학교 총신 신대원 입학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하루에 4시간 자는 사람은 합격을 하고 5시간 자는 사람은 떨어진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 말이 무슨면 하루 종일 성경을 한 20시간 정도 읽는 사람은 붙고 한 19시간 정도 읽는 사람은 떨어진다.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 시험 문제를 어떻게 내냐면 성경 구절을 그냥 다 구절만 이렇게 써있고 거기다가 그냥 갖다가 다 거의 외워가지고 쓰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아주 달달달달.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을 그렇게 막 보고 나니까는요, 어느 순간에 다윗이 했던 그 말이 탁 와닿는데, 다윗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 꿀보다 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달고 이 말씀이 정말 진리라고 여러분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달고 너무나 진리여서 파고 들면 들수록 여러분 여기서 생수가 자꾸 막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이 김진홍 목사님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김진홍 목사님은 교회를 다니긴 다녔지만 성경 읽긴 읽었지만 말씀보다는 사회를 개혁해야지만 이 세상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데모를 많이 했어요. 젊으시 막 나가서 정치인들 이거 바꿔야지, 다 뜯어 고쳐야지만이 세상이 변한다라고. 그래서 데모하다가 감옥에 많이 갇혔는데, 감옥에 가가지고 어느 날에 이런 생각이 들대요. 성경을 읽어보니까는요, 야, 내가 신학을 공부한다고 하면서 성경을 제대로 안 읽었구나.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기 시작을 하는데요, 거기서부터 하나님께서 놀랍게 깨달음을 주시는데, 야, 너가 데모하면서 세상을 다 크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가 깨달아서 한 영혼 한 영혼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사랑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영혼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세상을 아무리 해도 변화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한 영혼 한 영혼이 변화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치를 하고 경제생활하고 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이 바뀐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그때부터 데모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전에도 말씀을 전했는데 내용이 완전 달라요. 사회를 개혁합시다! 가난하고 소외되고 불쌍한 막 이렇게 그런 말씀들을 많이 전했는데, 이제 영혼 구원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를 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셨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이 에스겔에게 이 강팍하고 패역한 그 사람들에게 그냥 나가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주의 영으로, 이 지금 시대에 말하면 성령으로 무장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하여서 세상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무리 마음이 강팍하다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을 녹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번 거룩한 목표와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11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주일인데요. 우리 그 주간에 한 사람이 한 명씩 좀 초청하고 전도하고 그러한 목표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해야 될 그 사람들의 지금 마음의 상태는요, 굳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경 표현대로 하나님을 거부하고요, 하나님보다는 세상이 좋고 하나님보다는 세상 것들이 다 거기에 관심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처음에는 가시와 찔레와 전갈이 우리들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요, 방어벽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방어벽. 여러분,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에스겔서 3장 9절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9절, 우리 성경 에스겔 3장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마를 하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그들이 여러분, 우리의 강팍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우리들에게 뭐가 돌아온다 그랬죠? 가시와 찔레와 전갈이 우리들에게 다시 반격해갖고 돌아오는데, 여러분, 그것을 받으면 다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거를 방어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누구의 마음을, 우리의 얼굴을, 우리의 마음을 금강석같이 탁 해가지고요, 그들이 아무리 반격을 하고 반대를 하고 거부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말에 상처를 받지 않고 오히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 상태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고 우리들이 나갈 때요, 그들이 어떠한 거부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저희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마음의 방어벽이 형성이 되어서 우리가 상처받지 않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한 절만 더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에스겔 3장 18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겔 3장 18절입니다. 시작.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가운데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 가운데 사는 그 사람에게 너가 하나님을 소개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가 그냥 세상에 살다가 죽게 되면 그 영혼이 지옥으로 가는데 그 지옥으로 가는 그 책임, 그 핏값을 우리 전하지 않은 우리에게 그것을 되묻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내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 그 책임이 누구냐? 우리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을 경우에 그 영혼이 어떻게 되겠는가라는 것이죠. 우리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의 친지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러한 이웃들에게 우리들이 해야 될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우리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 주사랑교회에서 영적인 열매들이 많이 맺혀지기를 바라보며 믿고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40명의 성도들이 한 사람이 한 명씩 전도하여서 이곳에 가득 메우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실제적인 여러분 우리 숫자라고 생각을 해요. 40명의 목표를 두고 하나님 내가 그 중에서 꼭 2명은, 아니 내가 꼭 한 명은 내가 전도하겠습니다. 이 빈자리를 채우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말씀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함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내 주변에 믿지 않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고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주사랑교회가 에스겔이 그 시대에 쓰임을 받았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하기 힘든 이 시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파하면, 여러분 이러한 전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시대에도 전도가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조건 순종했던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가 안 된다고 자꾸 말하고, 여러분 전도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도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전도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은 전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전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뭔가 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이 시대, 우리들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이 살았던 시대에